트램폴린을 이용한 점핑 운동, 누구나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. 성장기 아이에게는 성장판을 자극하고 성인에겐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이 점핑 운동을 언제 어디서나 쉽고 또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신개념 운동기구가 있다고 해서 화제라고 하는데요. 그 운동기구 어떤 것인지 지금 만나보시죠.
이곳은 인천 송도의 한 전시회장. Beauty and cosmetic 쇼가 한창인 이곳에 처음 보는 운동기구가 떴다? 신나게 뛰고 돌리고 지나가던 사람들의 시선 집중! 흡사 널뛰기를 연상케 하는 이 운동기구. 간단해 보이지만 다양한 과학적 원리와 운동역학을 바탕으로 제작된 특허 제품이라는데, 이 운동기구의 개발자 바로 이분.
대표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그 운동기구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유산소 운동기구로 만들려고 했었는데 특히 그 어린이들 키 성장에 좋다고 해서 키 성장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고 또 운동량이 많기 때문에 다이어트용으로 또 체질 개선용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반 트램폴린에 비해서 크기가 작고 도약력이 굉장히 우수하고 또 압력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차별화가 있는 운동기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30여 년간 전신 운동기구를 연구 개발한 끝에 탄생한 이 제품. 트램폴린의 기능상 특징을 헬스 기구화하여 좁은 공간에서도 점핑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한 것이 큰 특징인데,
어린이들이 진짜 방방이라고 트램폴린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프레임이 너무 크고 또 프레임에 코일 스프링을 매달다 보니까 바닥이 천으로 돼 있어 가지고 몸 중심 잡기가 어렵고 해서 성인들도 하면 좋긴 좋겠는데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 이 생각이 돼서.
지렛대의 원리를 이용, 몸에 무리를 주지 않고 가볍게 점핑, 점핑! 남녀노소 누구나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운동기구 되시겠다.
이 기구는 간단합니다. 이렇게 그 보조발판이 있기 때문에 보조발판을 밟고 올라가셔서 양손으로 잡고 원판 위에 올라서면 됩니다. 그래서 올라서신 상태에서 굴려주시면은 그 반작용으로 도약이 되기 때문에 그 도약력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아주 운동이 편리하고.
이렇듯 정말 간단한 운동기구지만 제대로 개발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 데에는 나름의 과학적 원리와 기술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라는데,
이 기구의 아래쪽은 고정판으로 되어 있어서 고정판은 속에 판스프링이라고 탄성체가 들어 있습니다. 이 부위는 움직이는 부위인데 이게 보기에는 카바와 같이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게 지렛대입니다. 그래서 지렛대 힘으로 밑에 판스프링을 작동을 시킵니다. 이 힘점 간의 이 거리의 비가 1대 12입니다. 그래서 지렛대가 말하자면 12배의 힘을 압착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가령 80kg 체중인 사람이 올라가서 굴리게 되면은 약 960kg, 1톤 가까운 무게로 굴리는 거나 마찬가지가 됩니다.
적은 힘으로 굴리고 많은 힘을 받으니 운동 효과가 있는 것이 당연지사. 30분에 500kcal를 소비하는 마성의 운동으로 성인에게는 다이어트 및 관절 보강에 좋고 아이들의 키 성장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. 그렇다면 이런 점핑 운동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전문의에게 물어보았다.
네, 점프 운동은 다른 운동과 다르게 근육의 앞쪽, 뒤쪽을 모두 사용하고 강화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심장을 강화한다는 유산소성 운동뿐만 아니라 근력을 강화하는 데도 유효한데요. 그 밖에도 순발력, 민첩성 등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어서 매우 효과적인 운동이 되겠습니다. 특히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에는 성장판을 적절히 자극할 수 있어서 성장을 빠르게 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요. 그 밖에도 성기능을 강화한다든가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빈혈 환자 또 비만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겠습니다.
이러한 운동 효과가 가능한 것은 바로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. 사용자의 힘과 체중에 따라 탄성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음은 물론 발판 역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며 하부에 바퀴를 장착, 이동이 용이하고 손잡이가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안전한 점핑 운동이 가능하다.
보기에는 별로 운동 안 될 것 같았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운동이 엄청 힘드네요. 예. 지금 뛰어봤는데 발끝에서부터 요 뒤쪽이 다 이제 엄청 땡기는데요. 운동되는 것 같은데요. 그래가지고.
지금 막 올라가서 20번도 안 뛰었는데 숨이 차고 땀이 뒤에서 막 나네요. 운동 효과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이걸로 매달리기도 해도 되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힐을 신었지만 뛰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
이렇듯 짧은 시간에 높은 운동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지렛대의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 도약 시 순간적인 무중력 상태가 일어나기 때문이라는데,
운동할 때는 위에서 굴러주기 때문에 중력하고 같은 방향으로 굴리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 굴리고, 도약할 때는 지렛대에 의해서 압축되었던 힘이 한꺼번에 폭발적으로 도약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힘으로 도약이 됩니다. 그래서 몸에 가압과 감압을 순간적으로 교체해서 하기 때문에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중력을 받지 않고 운동을 하게 되면 관절이나 척추에 큰 무리를 주지 않고도 근력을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다는, 즉 재활 운동에 많이 사용되고 또 관절염 환자의 치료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
무엇보다 이 운동기구는 국내를 비롯 주요 국가에서 인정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고 있는데,
가능하다면은 국내 시장하고 미국, 일본, 중국까지 특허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해외 시장에서도 성공을 거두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. 그 이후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에어 트램폴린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요. 에어 트램폴린 작업을 완성시켜서 인류 건강과 복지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꿈입니다.
남녀노소 쉽고 즐거운 운동으로 건강한 삶을 지킨다. 아이디어와 기술력이 가득한 이 운동기구가 세계 시장을 향해 더 높이, 더 힘차게 도약하길 응원해본다.